안녕하시죠? <laughs> 오랜만에 참 멋있는 키워드가 나왔어요. 벨이라는 단어가 나왔습니다. 벨. 벨 그러면 초인종도 벨이고 jingle bell 할 때도 벨인데 여기서 말하는 벨은 어떤 종류의 벨인지 모르겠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벨 하니까 좀 생각나는 게 있어요. 그 영화, 외국 영화 하나 있어요. 1940년도에 만들어진 영화예요. 그러니까 배경도 그때 배경이고 아마 여자 주인공이 남자 나무 주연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여자 주인공 라나 타나입니다. 라나 타나 상끗한 모양이죠. 아주 멋있는 영화 배우입니다. 그 영화 배우의 나오는데 벨이 나옵니다. 여러분들도 좀 기억하실 거예요. 우체부는 벨을 두 번 누른다. <laughs> Postman is ring as two 이렇게 나오죠. 글쎄요, 이제 그게 물론 그 우체부하고는 별로 큰 연관이 없는데 제목이 그렇게 재밌게 나와 있었어요. 우체부는 벨을 두 번 누른다. 이분의 키워드가 벨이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나왔습니다. <laughs> 우체부의 벨. 우체부는 벨을 두 번 누른다. 그러다 보니까 이분의 그 키워드도 재밌게 나옵니다. 예. 예. 자, 진한 색깔 들어가 볼까요? 우체부는 벨을 두 번 누른다. 예, 머리도 곱슬기가 없는 아주 향긋한 머릿결입니다. 여기서 두 어깨 때문에 두 번 갈라집니다. 두 쪽으로 갈라지는 머리입니다. 예, 이렇게 갈라지고요. 예, 이렇게 됩니다. 여기 귀 있는 데서 또 약간의 여유가 있네요. 그리고 뒤로 머리가 상당히 긴 것 같은데 사진상으로 이 정도만 나온 것 같습니다. 예, 반짝반짝 빛나는 머리입니다. 머리에 염색 기운도 없고요. 아주 심플, 뭐라 그러나요? 곱슬기도 없이 착 내려오는, 싹 내려오는 그런 머릿결입니다. 예.
그리고 이쪽 저쪽 편에도 머리칼이 이제 싹 보이네요. 이 앞편 머리는 좀 밝게 이렇게 지나가고요. 이렇게 되네요. 그리고 옷은 전부 검은 옷인데, 예, 전체를 검게 하는 것보다는 살짝 한번 해보죠.
그리고 우리는 또 아무것도 아닌 일인데
이렇게 하기로 하죠. 예.
내 친구들하고 같이
그리고 입술에도 예쁜 색깔을 넣기로 하죠.
어디 갔냐?
예, 예쁜 색깔 넣습니다. 하얀 이빨이 있고요. 예.
그 말 자체가
함박 웃음을 웃었어요. 함박 웃음을 웃었습니다. 예.
무슨 뜻이에요?
그리고 밝은 색으로
주차를 어떻게 차를 어디다 놔뒀는데
함박 웃음 웃었습니다. 예. 아주 좋죠? 그리고 귀걸이가 안 보여서 참 아쉽네요. 여기 무슨 반짝거리는 게 있는데 귀걸이인지 뭔지 잘 모르겠네요. 여기 하나 뭐가 숨어 있어요. 이렇게 딱 숨어 있습니다. 근데 머리 사이로 살짝 보이는데 귀걸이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습니다.
아름다운 그림이 아름다운 얘기를 많이 했네요.
자, 그리고 이제 우체부는 밸을 두 번 누른다.
지금도 있는지
<laughs> 자, 그러면 쇼트 영상도 재밌는 음악을 딱 집어넣어서 드릴게요. 바로 쇼트 영상 올라갑니다. 확인하시고 쇼트 영상 확인하셔서 카톡에 집어넣으세요.
지금도 계실지 몰라요.
자, 그러면 잠시 후에 쇼트 영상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우체부는 밸을 두 번 누른다.